비공개를 안 하신다고 했는데 비공개 의원이 어떤 이야기하시는 네, 최근 비공개는 좀 길었는데 좀 어떤 이야기 하셨을까요?
어제 윤리위 관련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조심하세요.
김태근 실장님께서 오늘 무효라고 하셨는데 김태근 실장님께서 오늘 징계가 무효라고 올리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윤리위 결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
아무 말도 안 했죠? 한마디도 안 했, 한마디도.
아예 입도 안 해요. 들어가겠습니다. 어디가 또 오는 거예요?
어디요? 사무총장이신가요? 잠깐
이거.
그래도 현안 관련해서 몇 가지 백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무슨 현안이에요?
아니, 없어요, 없어. 현안이 뭐 이제 뭐 다 없어.
오늘 어제 불발된 원내대표도 오늘 다시.
민주당 워크숍 같아서.